짜잔! 안녕. 너무 오랜만이죠? 오늘 제가 짜잔! 에르메스 식기 세트를 선물 받았어요. 그래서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언제 에르메스 식기를 이렇게 세트로 써보겠습니까? 그러면 한번 하나씩 까볼게요. 짠! 일단은 와, 이거를 요 봉투, 봉투, 와우. 짜잔! 와우. 네, 일단 계산서를 한번 볼게요. 영수증이 두 개예요. <laughs> 와우. 와우. 네. 열 개를 사셨고 총 가격은 아, 오천오백삼십오 불. 한국 돈으로 약 한 오백만 원 좀 넘는 돈이네요. <laughs> 제가 언제 에르메스 식기 오백만 원어치를 써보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건 사은품 Tasse à thé et soucoupe au carnet de carte 라고 합니다. 짜잔. 제가 이것을 풀러도 되는 걸까요? 짜잔! 헉! 너무 예쁘다! 대박! 헐. 이렇게 생긴 박스에 잘 보이나요? 헐. 헉, 예쁘다. 안에는 이렇게 골드로 되어 있고요. 뒤에도 Carte de Carte라고 써있고, 와우. 아름답네요. 짜잔! 얘는 이제 헉! 뭐지? 이걸 무슨 새라 그러지? <laughs> 이 새 뭐죠? <laughs> 이름이? 네, 이렇게. 안에 이렇게 또 골드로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헐, 너무 아름다운데요? 짜잔! 이거 예뻐서 이거를 어떻게 써? 이제 그러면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gasps> 실화야? <gasps> 와우, 이 컵이 얼마냐면요. 이분께서는 천삼백오십 불, 한국 돈으로 약 백삼십만 원?
세상에, 제가 이 백삼십만 원짜리 컵에 티를 마셔도 되는 걸까요? <laughs> 이게 진짜 맞는 걸까요? 와우. 네, 일단 백삼십만 원짜리, 어, 천삼백오십 불. 네. 이게 진짜 이 중에서 가격이, 어, 이게 두 번째로 비싼 거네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너무 아름답고요. 일단 네, 여기 계세요. 아, 요 안에도 하나 있다. 얘를 한번 꺼내볼게요. 아, 어떡해! 제가 이렇게 다뤄도 되는 걸까요? 아! 겁이 납니다. 손이 막 떨리네요. 무서워요? 네, 두 번째 가볼게요. 얘는 이름이 Cuillère à soupe carnet de culture 라고 하네요. 아! 스푼이에요, 스푼. 보이시나요? 너무나 아름다워. 나의 백삼십만 원. 엄마야. 안 돼. 네, 얘는, 어후, 얘는, 네, 이렇게 나비가 그려져 있고요. 어, 이걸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제가 이렇게. Le service carnet de culture. 한국어는 안 써 있고요. Carnet de culture est un voyage au cœur de la nature et du monde sauvage. C'est une invitation dans l'atelier et l'univers. 어, 마찬가지로 너무 아름답고 여기도 이렇게 골드 테두리가 되어 있고요. 네, 얘는 이제 가격을 한번 볼게요. 얘는 이백삼십 불. 이제 이거보다는 <laughs> 훨씬 저렴하지만 스푼 하나에 한국 돈으로 약 이십만 원 좀 넘는 가격이네요. <laughs> 네, 이십만 원짜리 스푼. 아, 제가 언제 한번 써보겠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자라 매장에서 자라, 자라 홈이 생겼었는데 제가 거기서 금색깔 골드 수저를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이제 근데 돈이 없어서 제가 <laughs> 그 금색 수저를 이거에 비하면 저렴하죠. 하지만 저한테 식기에 막 몇만 원씩 이렇게 돈을 쓴다는 것은 그때 당시로는 다이소 미만은 쓸 수 없는 그런 재정 상태였기 때문에 너무나 제가 식기를, 고급 식기를 갖는 게 어릴 때부터 꿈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선물을 받아서 너무 기쁩니다. 다음. 네, 얘 이름은, 어, 이름이 안 써서 Assiette à dîner carnet de cartu 라고 하네요. 뭔가 커다란데 한번 볼게요. 아, 대박! <laughs> 대박! 표범이에요, 표범. 아! 보이시나요? 표범? 떨어뜨리면 안 된다. 짠! 왜 막 부잣집 가면 이런 접시들 이렇게 다 벽에다 이렇게 다 이렇게 걸어놓잖아요. 이렇게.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 <laughs> 집 사면, 아 근데 사실 집부터 사야 되는데 진짜 와, 평생 쓰지 않을까요? 이게 무슨 동물 시리즈인가 봐요. 근데 표범이 너무 멋있게 있고 이렇게 하나하나 너무 예뻐요. 근데 이런 게 골드가 쓰면은 사실 까질까봐 너무 무서워. 와, 이렇게 생긴 게 똑같이 생긴 게, 어, 두 세트, 두 개 들어있네요. 이렇게. 어, 이거 하나 가격이 얼마냐면 사백삼십 불. 네, 사백삼십 불이면 한국 돈으로 한 사십만 원? 네, 그 정도 되는 가격이네요. 사십만 원짜리니까 <laughs> 총 두 개 하면 이제 한 팔십만 원 정도 되는 팔백육십 불. 와우. 여기다 어떻게 밥을 먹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네, 집 사면 거기다 걸어놓고 싶네요. 얘는 볼 모양 모델 carnet de cartu. 와, 저 에르메스 리본 부자 됐어요. 버거킹. 밥그릇! 대박! 아, 너무 예쁜데? 원숭이, 새, 뭐 앵무새? 그리고 안에도 그 부리가 커다란 그 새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안에도 밖에도 너무 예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골드 테두리가 있어요. 헉, 너무 예쁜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밥 먹는 거야. 이렇게.
또 제가 밥을 여기다 <laughs> 먹을 수 있을까요? 과연? 어, 홀리 몰리. 아, 진짜 얘도 장식용으로 집에 둬야 할 것 같은 느낌? 너무 아름답고요. 이름은 어, Bol moyen modèle garni de carte. 얘는, 어, 얘는 가격이, 가격이 오백 불. 그러니까 밥그릇 하나에 지금 <laughs> 오십만 원 좀 안 되는 정도 가격인 거예요. 한국 돈으로. 예. 아, 머리가 어지럽네요. 여기다가 이제 햇반 담아서 먹어도 되는 거 맞아요? 여기에 라면 끓여서 여기 이렇게 <laughs> 먹어도 되는 거 맞나요? Wow, so beautiful. 漂亮. 제가 오늘 이 느낌이 제가 볼 때는 약간 중국인 스타일이야. 중국인들이 좋아할 법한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중국인들이 이렇게 티 좋아하고 차려 먹는 거 좋아하니까. 얘는 이름이 Couffel garni de carte. 네. 아! 예쁘다. 헐! 안에 뭐가 또 있어. 두 개나 들어있네? 대박. 어, 예쁘다. 간장 종지. <laughs> 간장 종지? 아, 예뻐요. 안에 이제 식물이랑 나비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세트? 얘는 뭘까? 얘는 assiette dessert garnie de carte. 보니까 뭔가 디저트 접시 같은 건데, 아 맞아, 이 간장 종지 가격이, 아, 얘는 가격이, 요거는 이제 하나에 백구십 불. 그러니까 한화로 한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좀 넘는 가격인데 이렇게 두 개를 사주셨어요. 요거를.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거 언박싱 해볼게요. 이거는 뭔가 디저트용 접시일 것 같아. 짜잔. 헉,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대박. 어, 너무 예쁜데? 헉, 우와, 표범이에요. 헉, 표범. 짱 멋져. 와, 이거 너무 멋있는데? 표범이 막 이렇게 데생돼 있는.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골드 테두리고요. 이것도 두 개 들어있어요. 걸어놓으면 진짜 멋있겠다. 와, 집부터 삽시다. 두 개.
들어있고요. 하, 얘는 가격이 한 개에 요거 하나의 가격이 이백팔십오 불. 그러니까 한 이십오만 원? 아, 아니다. 이십오만 원보다는 좀 넘는 한 이십, 이십칠? 이십육? 이거 이 표범 세트 너무 제 취향 저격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걸 사주신 분이 저한테 동물 좋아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아, 근데 이 동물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네, 이제 대망의 마지막, 이 가장 큰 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Bag Shoes D A F Carnet de Cartu 라고 합니다. 너무 예쁜데요. 뭔가 여기부터가 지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뭔가 이 핏부터가 대박. 대박 사건. <laughs> 아름답습니다. 박스가. 뭘까? 짠! <gasps> 티팟! 대박! 너무 예쁘다. 티팟이에요. 헐. 우와. <laughs> 온갖 여기에 있는 지금 동물들이 총 출동을 했어, 여기에. 헐. 홀리 몰리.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여기 새, 원숭이, 애기 표범, 앵무새, <laughs> 동물, 나비, 막 <gasps> 총 출동. 대박. 너무 예쁜데요? 와우. 짠! 티팟. 너무 예뻐. 제가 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새 커피를 좀 끊고 차를 마시려고 되게 노력 중인데 이제 그걸 듣고 이거를 선물해 주신 거예요, 사실. 그래서 이렇게 티팟을 이렇게 선물해 주셨네요, 저에게. 여기 이렇게 애기 표범이 진짜 제 스타일. 원숭이도 너무 귀엽고 제가 또 사주에 원숭이가 한 세 마리인가 다섯 마리 있대요. 이거 사주신 분이 저한테 동물 좋아하냐고 물어본 이유가 있네요. 대박. 야, 진짜 대박. 여러분, 저 에르메스 부자 됐어요. <laughs> 자, 요거의 가격은 엄청 비싸네. <laughs> 너무, 너무 저급하게 말했나? 천육백사십오 불. 그러니까 한 천육백, 아, 천육백이래. 백육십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인데요. <gasps> 근데 얘는 백육십이라고 쳐. 근데 얘는 이게 백삼십, 백이십 정도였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티 세트를 먹으면 이제 한 삼백만 원 정도의 티 세트인 거죠? <laughs> 와우. 어, 너무 아름다워! <laughs> 너무 행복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운 식기 세트를 가지게 될 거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이 식기 세트 아름다운 거 갖는 게 제 로망이었었거든요. 근데 뭐 미래를 위해서 항상 그래, 집을 집부터 사야 뭐 식기가 있, 있지, 뭐 뭐부터 사야 있지, 뭐 제대로 된 뭐 방이라도 있어야 있지 이러면서 막 항상 이제 식기 세트를 살 수가 없었는데 어, 이거를 선물 받아가지고 정말 너무 뜻깊고, 네, 그냥 명품이라서 좋은 게 아니라 너무 아름다워요. 저는 원래도 프랑스에서 유학하려던 시절에도 벼룩시장에 주말마다 갔어요. 이제 가면은 할머니들이 내놓은 이런 옛날 식기들을 매일 구경하면서 아, 들었다 놨다. 그것도 돈이 없으니까 맨날 들었다 놨다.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아, 이런 진짜 티포트 세트 하나 갖는 게 제 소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사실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아름다워서 이거를 제가 어디 장식장 같은데 고이고이 모셔놓으면 다행이지. <laughs> 이거를 제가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선물 주신 분께 감사드리며 저의 리뷰는 이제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거 가지고 리뷰 한번 해볼게요. 안녕.